조계종 교육원이 주최하는 동티베트 불교 유적 순례에 참가한 스님들이 지난 1일 출국해 9박 10일간의 순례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이번 순례 행사에는 조계종 군종특별교구장 정우 스님이 지도법사로 참여해 3만여 명의 스님들이 모여 사는 오명불학원에서 티베트의 종교와 문화를 체험하고 더거와 야칭스, 티베트 장경이 보관된 인경원 등을 참배하게 됩니다. 또 천혜의 비경을 자랑하는 갑거장제와 딴바의 티베트 사원, 문수성지인 아미산과 낙산대불 등을 순례한 뒤 오는 10일 귀국할 예정입니다. BBS 불교방송은 이번 동티베트 불교 유적 순례를 동행 취재해 TV 뉴스를 통해 보도하고 순례 과정을 TV 다큐멘터리로도 제작해 방송할 예정입니다. 조계종 교육원은 티베트 성지 순례에 이어 오는 9월 4일부터 11일까지는 조계종 전 포교원장 희총 스님을 지도법사로 실크로드 불교 유적 순례를 실시하고 10월 28일부터 11월 8일까지는 조계종 고시위원장 지안 스님과 함께하는 성지 순례를 실시합니다.
조계종 교육원 동티베트 순례단이 세계 최대 규모의 불학원인 오명불학원을 방문했습니다. 지난 1일 인천공항을 출발한 순례단은 비행기와 버스로 3일을 이동해 지난 4일 오명불학원에 도착했습니다. 군종특별교구장 정호 스님을 비롯해 54명의 스님들로 구성된 순례단은 오명불학원 주지 왼조 스님 등 소임자 스님들을 만나 상호 교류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순례단 대중 스님들은 오명불학원 학인 스님들을 위해 보시금과 선물을 전달했고 오명불학원은 답례품을 선사했습니다. 현재 7천여 명의 스님들이 공부하고 있는 오명불학원은 중국 쓰촨성 서북부 해발 3,800m 고지에 위치해 있으며 티베트인뿐만 아니라 한족과 외국인 거사들도 공부할 수 있습니다. 조계종 교육원 동티베트 순례단이 해발 3,900m에 위치한 야칭스를 방문했습니다. 순례단은 지난 6일 중국 정부의 허가를 받고 야칭스의 전경이 한눈에 보이는 빠드마 삼바바 동상 앞에서 한국 불교 의식을 거행했습니다. 순례단은 예불의식을 봉행한 뒤 입승 스님의 죽비 소리에 맞춰 입정에 드는 등 순례 시작 6일 만에 도착한 야칭스에서 초심을 다지며 신심을 키웠습니다. 이에 앞서 조계종 순례단은 신심 하나로 열악한 환경 속에서 공부하고 수행하는 야칭스 스님들을 위해 십시일반으로 보시금을 모아 전달했습니다. 동티베트 간즈 해발 3,900m에 위치한 야칭스에는 티베트 닝마파 스님 2만여 명이 공부하고 수행하고 있으며 이곳 비구니 스님들이 3평 남짓의 판잣집에서 기거하고 있습니다. 순례단은 지난 1일 인천공항을 출발해 오명불학원과 야칭스 등을 방문한 데 이어 8일 성도로 이동해 차마고도의 시작점인 상리고진 등을 순례한 뒤 오늘 새벽 4시 30분 인천공항을 통해 귀국했습니다.
조계종 교육원의 동티베트 순례단이 9박 10일간의 순례 일정을 마치고 어제 귀국했습니다. 순례단은 지난 7일 간즈 인근 티베트 성지에 중국 쓰촨성 대지진 희생자에서부터 최근 우리나라의 메르스 사태로 유명을 달리한 사망자 등 한국과 중국의 각종 재난사고 희생자들을 기리는 노란 리본을 달았습니다. 순례단은 이와 함께 남북평화 통일과 세계평화, 개인적인 원력 등을 노란 리본에 적어 함께 내걸었습니다. 당초 동티베트 순례단은 티베트 불교의 최고 수행처인 야칭스에서 양국 재난사고 희생자들을 기리는 추모제를 열 예정이었지만 현지 사정으로 간략한 추모 행사로 대체했습니다. 이 밖에 순례단은 티베트의 여러 사원들을 차례로 방문해 보시금과 선물을 전달하는 등 한국 불교를 알리는 일에도 앞장섰습니다. 조계종 군종특별교구장 정오 스님이 이끄는 순례단은 지난 1일 인천공항을 출발해 오명불학원과 야칭스 등을 방문한 데 이어 8일 성도로 이동해 차마고도의 시작점인 상리 고진 등을 순례한 뒤 어제 새벽 4시 30분 인천공항을 통해 귀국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13일 월요일 BBS 뉴스입니다. 조계종 교육원이 군종 특별교구장 정우 스님을 지도법사로 지난 1일부터 10일까지 9박 10일간 동티베트 불교 유적 순례를 회향했습니다.
전 일정을 동행 취재한 BBS 불교방송은 오늘부터 닷새간에 걸쳐 특별기획보도 동티베트를 가다를 보도합니다. 먼저 첫 번째 시간으로 세계 최대 규모의 불학원인 오명불학원을 방문한 소식부터 전합니다. 홍진호 기자입니다.
세계 최대의 불교학원 오명불학원은 중국 쓰촨성 서북부 해발 3,800m 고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에 사는 7천여 명의 스님들이 공부하고 수행하는 거주지로 뒤덮여 있습니다. 지난 1일 인천공항을 출발한 순례단은 비행기와 버스로 3일을 이동해 지난 4일 오명불학원에 도착했습니다. 정우스님을 비롯한 54명의 스님들은 미로처럼 복잡한 길을 따라 오명불학원 소임자 스님들을 만나러 갔습니다. 해발 3,000m를 넘어서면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고산 증세. 하지만 순례단은 심장이 벌떡거리고 숨이 차는 고통보다도 불심이 온 산을 뒤덮은 기이한 장관에 의문과 환희심이 한꺼번에 솟아올랐습니다.
신의 행적에 증득하는 그 모습은 고산지대에 와가지고 심장이 울림을 받는 것보다 더 큰 울림을 저는 요 며칠 사이에 보고 있습니다.
오면서 큰 산만큼 많은 그 작은 집들을 보면서 누가 살까, 몇 명이나 살까, 무엇을 할까가 궁금했습니다.
오명불학원 주지스님을 비롯한 소임자 스님들은 머나먼 이국에서 온 스님들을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고산 증세로 힘들어하는 스님들은 없는지 걱정해주면서 오명불학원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들려주었습니다. 순례단은 오명불학원 학인 스님들을 위해 보시금과 선물을 전달했고 오명불학원 또한 답례품을 선사했습니다. 국적과 인종, 법랍은 서로 달랐고 선불교와 밀교로 수행 방법도 상이했지만 모두가 일불제자로서 깨달음을 향해 함께 나아가는 도반임을 확인했습니다.
到了中国的宋朝呢，大慧宗杲禅师呢，他就发明了吧，或者说用一种方便善巧，就是参禅来让弟子呢开悟。那么这是我们汉地的这个禅宗一个特殊的方便。到了这个密宗呢，它就是结合了生圆次第这种特殊的方便，让弟子开悟。所以说，实际上它的本质呢都是一样的。
해발 3,800m, 인간이 살기에 너무나 열악한 고산지대를 불심으로 뒤덮은 오명불학원. 순례단은 요동치는 심장 안에 넘치는 신심을 하나가득 담아갔습니다. BBS 뉴스 홍진호입니다.
BBS 기획보도 동티베트를 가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세계 최대의 불교 학원으로 꼽히는 오명불학원을 소개합니다. 홍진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해발 3,800m, 일반인이 쉽사리 가기도 살기도 어려운 곳에 조성된 세계 최대 불교 학원인 오명불학원. 이 장엄한 불국정토의 역사는 1980년 티베트의 고승 리메푼초 린포체가 32명의 제자들을 가르치면서 시작됐습니다. 파란 하늘 아래 녹음이 짙은 산들이 불법을 배우기 위한 학인 스님들의 토막집들로 붉게 물들자 중국 정부는 2000년대 들어 이곳에 대한 규제와 감시를 강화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문화혁명으로 불교 전통이 끊긴 중국에 있어서 오명불학원은 감시는 하되 무시할 수는 없는 독특한 위치를 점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세계 최대 불학원이라는 자긍심 속에 종파와 민족을 초월해 누구나가 찾아와 공부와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那么禅宗的传承呢，大家比较清楚啊，都很清楚。那么就说啊，传到阿难尊者，一直到达摩祖师呢，到了我们汉地。那么这个密宗的传承呢，从莲花生大师啊，也是应该是有这种禅宗的明心见性的法脉。最后呢，就是结合上生圆次第，在尼泊尔修道，后来呢，来到了这个藏地啊，在藏地呢，广弘了这个大圆满。
오명불학원은 공부와 수행은 함께하되 생활은 독립된 독특한 시스템으로 운영됩니다. 온산을 붉게 물들인 토막집들은 출가자의 가족들이 지어주고 함께 생활하기도 합니다. 불학원의 운영은 가족과 불자들이 올리는 공양물로 유지됩니다. 특히 오명불학원은 부처님 오신 날에 연중 최대의 법회가 열리는데 한족 등 전국에서 많은 신도들이 이곳을 찾는다고 합니다. 이때 신도들은 지난 2014년 입적한 불학원 창시자 링메푼초 린포체의 신위가 봉안된 탄청에 기도를 올립니다. 한 출가자의 원력과 티베트가 처한 시대 상황이 맞물리면서 고산지대에 화연된 오명불학원이 앞으로 어떻게 변화하며 발전할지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BBS 뉴스 홍진호입니다.
네, BBS 특별기획보도 동티베트를 가다 오늘은 조계종 교육원 동티베트 순례단의 야칭스 방문을 소개합니다. 해발 3,900m 고지에서 2만여 명의 스님들이 공부하고 수행하는 야칭스를 함께 만나보시죠. 홍진호 기자입니다.
해발고도 3,900m, 동티베트의 황량한 고산지대 구릉에 벌집 모양의 거주지가 촘촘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티베트 닝마파의 스님 2만여 명이 공부하고 수행하는 곳 야칭스입니다. 오명불학원이 중국 정부의 숨은 감시 속에 개방돼 있다면 이곳은 초입부터 중국 정부의 철저한 단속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지난 6일 조계종 순례단은 중국 정부의 허가를 받고 야칭스의 전경이 한눈에 보이는 파드마삼바바 동상 앞에 모였습니다. 지도법사 정우순을 비롯한 54명의 대중스님들은 숨이 턱턱 막히고 뜨거운 태양빛이 작렬하는 야칭스 동산에서 우렁차게 한국 불교의식을 거행했습니다. 예불의식이 끝나자 스님들은 자리에 앉아 입승 스님의 죽비 소리에 맞춰 입정에 들어갔습니다. 스님들은 비행기와 버스를 타고 순례 시작 6일 만에 도착한 야칭스에서 초심을 다지고 신심을 키웠습니다. 이에 앞서 조계종 순례단은 신심 하나로 열악한 환경 속에서 공부하고 수행하는 티베트 스님들을 위해 17반 보시금을 모아 전달했습니다. 이곳 비구니 스님들이 세평 남짓의 판잣집에서 기거한다는 소식에 대중 스님들이 자발적으로 보시금을 모았습니다.
생각보다가 많은 금액의 보시금이 좀 모아져서 그 오명불학원에 조금 하게 되었고, 그다음에 나머지 돈을 야칭스에 전부 다 스님들, 몸 아픈 스님들, 공부하는 스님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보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중국 정부는 규모가 점차 커지는 야칭스를 통제하기 위해 하루에 단 2시간만 전기를 공급하는 등 많은 규제를 가하고 있습니다. 외부 통제도 심해 순례단 또한 지정된 곳에서만 의식과 촬영이 허가됐습니다. BBS 뉴스 홍진호입니다.
BBS 특별기획보도 동티베트를 가다. 오늘은 서역에 감춰진 불교 국가에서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는 티베트 불교의 어제와 오늘을 짚어봤습니다. 홍진호 기자입니다.
가기도 힘들고 살기도 힘든 곳, 히말라야 고산지대 은둔의 땅에서 싹 틔워진 티베트 불교는 아직까지도 우리나라 불자들에게 많이 낯설게 여겨집니다. 달라이라마로 대변되는 현대 티베트 불교를 모르는 이가 없고 그 영향력이 미국 등 서구 지역에서 특히 막강하지만 그 낯설음은 쉽사리 지워지지 않고 있습니다. 근래 우리나라 스님들 가운데 티베트를 제일 먼저 가장 많이 방문한 스님 중 한 명인 정우 스님은 이러한 원인을 티베트 불교의 다름을 신비와 재미로 치부했던 잘못된 대중문화에서 기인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불법승 3보에 환생자 라마를 더해 사보를 믿는 티베트 불교를 불교가 아닌 환생자를 믿는 라마교라고 불렀던 서구의 그릇된 시각이 아직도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영화 같은 문화를 통해서 티베트 라마 불교를 대단히 오염된 불교로 매도했던 것이 그런 한국인들한테 낯설게 느껴진 것이 아닐까?
594년 통일왕국을 건설한 티베트 33대 왕 송첸 깜뽀는 역경사업을 위해 인도로 사신을 보내 티베트 문자를 만들었고 이후 티베트 불교는 몽고와 만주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며 발전했습니다. 척박한 자연환경 속에서 살아온 티베트인들은 예로부터 전쟁에도 매우 능해 매번 역대 중국 통일왕조를 위협했으며 근대 청나라 황제는 판첸라마를 숭상하는 등의 적극적인 유화 정책을 펼쳤습니다. 티베트는 현대에 이르러 중국의 침공으로 주권을 상실했고 이 과정에서 티베트 인구의 6분의 1이 사망했으며 이후 1959년 14대 달라이라마는 인도로 망명했습니다. 하지만 비극의 티베트 현대사는 은둔의 나라 티베트 불교를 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됐습니다.
서장은 서쪽에 감춰진 나라였는데 아마 지금 티벳이 지금까지 그냥 티벳으로 있었더라면 세계의 부처님의 법음을 전할 수 있었겠습니까?
서구인들에게 큰 울림을 주고 세계의 주목을 한몸에 받고 있는 티베트 불교가 어느새 세납 80살에 이른 14대 달라이라마 사후에 중국 정부의 관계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우려와 관심이 교차하고 있습니다. BBS 뉴스 홍준호입니다.